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구수티입니다. 일요일에 강선우 대변인이 국민들이 현재 바라고 있는 입장을 상세히 밝혔습니다. 우선 해당 영상 보시고 이어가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침묵하지 말고 처가 특권 카르텔 일소에 협조하십시오. 윤석열 대통령의 장모 최은순 씨가 법정 구속된 지 이틀이 지났습니다. 대통령실은 사법부 판결은 대통령실이 언급할 대상이 아니다라며 입장이 없다는 입장만 내놓았습니다. 유구무언입니까? 침묵 그 자체가 답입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관련 판결에 대통령실은 어떻게 했습니까? 김건희 여사의 무고함을 밝혀주는 자료라며 언론 공지문까지 돌렸습니다. 한상혁 전 방통위원장 면직과 관련한 법원 판결에도 법적 책임을 지는 것이 당연하다라고 언급했습니다. 그런데도 초유의 대통령 장모 법정 구속을 사법부 판결이라 언급할 대상이 아니라니 언제부터 그렇게 사법부를 존중했습니까? 유리할 때는 나팔수를 자처하고 불리할 때는 침묵하는 태도가 참 이중적입니다. 파렴치하고 뻔뻔합니다. 말문이 막혔습니까? 또 거짓말을 하려니 말이 안 나오는 겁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답해야 합니다. 후보 때처럼 십 원 한 장도 피해준 적이 없다라고 당당히 밝히십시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양평 공흥지구 특혜, 서울 양평고속도로 김건희 라인 변경 특혜까지 김건희 여사와 일가를 둘러싼 특권 카르텔의 악취가 진동합니다. 종합범죄 세트 수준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에서 가장 강력한 특권 카르텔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윤석열 대통령의 처가 특권 카르텔일 것입니다. 법치주의자 윤석열의 소신대로 처신하십시오. 국민께 사과하고 처가 특권 카르텔 일소에 협조하십시오.
네, 그렇습니다. 한편 민주당 김은경 혁신위원장이 이십육일 박지현 전 공동비상대책위원장 등이 주축인 넥스트 민주당을 만나 그들의 제안을 논의할 것이라고 이십삼일 알렸습니다. 넥스트 민주당은 지난 오일 김은경 혁신위에 권력형 성범죄 예방을 위한 혁신안 다섯 가지를 혁신위에 제안한 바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민주당 관계자는 이날 세계일보와의 통화에서 혁신위가 이십육일 오전 중 넥스트 민주당을 당사에서 만나 그들 제안을 검토를 하고 함께 논의할 계획이라며 논의 방식과 혁신위 참석 인원 등은 조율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역시나 이럴 줄 알았습니다. 처음부터 김은경을 임명할 때부터 이강래 씨와는 다르게 조중동조차 조용히 침묵을 해서 뭔가 석연찮은 부분들이 많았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예측은 벗어나지가 않았습니다. 가뜩이나 박지현까지 만난다고 하니 권력형 성범죄 예방 혁신안은 둘째치고 비공개로 또 무슨 이야기를 나누려고 하는 것인지 짐작이 뻔합니다. 애시당초 처음부터 김은경은 혁신위를 출범시키자마자 일 호안으로 현재 행정부의 검찰에 맞서는 입법부의 고유 권한인 불체포 특권을 지금 정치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잘 알지도 못하면서 포기하라는 혁신안을 내놓았습니다. 그러면서 김은경은 지난 십이일 혁신안을 받아들이지 않으면은 민주당은 망할 것이다라고 거듭 압박까지 했었습니다. 그러면서 아예 불체포 특권 포기 서약까지 하라고 강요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틈을 이용해서 갑자기 비명계 의원 서른한 명이 국회에서 체포동의안이 제출될 경우에 불체포 특권 포기 의사를 분명하게 밝히겠다고 입장문을 내놨습니다. 그 대표적인 명단을 봤더니 홍영표, 이상민, 김종민, 이현욱, 박용진, 조응천 등 대표적인 수박, 요즘은 친윤이라고 부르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김은경의 혁신안과 더불어 비슷하게 왜 갑자기 이런 입장문을 내놨을까요? 그것은 뻔합니다. 바로 검찰이 어떻게 해서든 건수를 만들어 이재명 대표를 빨리 데려가라라는 이런 뜻이죠. 정말 김은경과 친윤들에게 묻고 싶습니다. 그렇게도 불체포 특권을 포기하겠다면은 아예 불체포 특권을 없애자고 헌법을 개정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그것과 더불어 대통령도 불소추 특권을 같이 없애버리자고 제안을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법을 고친다고 하면 불소추 특권도 없애는 것이기 때문에 국민들에게 전폭적인 지지를 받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행동을 하지도 못하면서 왜 지금 헌법에 고유 표기돼 있는 법을 무시하는 행동을 자연스럽게 하려고 하는 것인지 정말 그들의 속이 무엇을 뜻하고 있는지 뻔히 보입니다. 역시나 김은경과 비명계들이 통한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는 이십육 일에 박지현까지 만난다고 하니 이제는 빨리 혁신위를 해체하는 것이 답이라고 보여집니다. 영상을 보신 구독자님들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